해양수산 일 분 뉴스.
해양수산부는 일월 십이일부터 일월 이십팔일까지 이천이십육 년 극지연구 전문인력 양성 장학사업의 장학생을 모집합니다. 대한민국 국적의 극지 관련 분야 전공석, 박사과정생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수료 시점으로부터 이 년이 경과하지 않은 수료생도 지원 가능합니다. 선발된 장학생에게는 학기당 일천만 원 내외의 장학금을 최대 사 학기까지 지원합니다. 또한 북극 관련 대표 국제포럼인 북극서클 총회와 국내 최대 북극 관련 행사인 북극협력주간에 참여할 기회도 주어집니다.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해양수산부, 한국해양수산개발원 누리집 등 공고 게시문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한편 해양수산부는 극지연구 전문인력 양성 장학사업은 삼 년이라는 짧은 사업 기간에도 불구하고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지 논문 두 편 게재 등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